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케이엔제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유튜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 오늘 딱 한 가지 알려드리고 영상 바로 마무리할 겁니다. 지금 케이엔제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 호재 뉴스만 나오면 최소 오 연속 상한가는 정말 엄청나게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강력한 개별 호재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강력한 개별 호재고요. 이거 터지면 바로 오 연속 상한가 갈 겁니다. 이거는 이미 시장이 여러 차례 증명을 해왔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를 공유 드릴 거거든요. 이거 자료 반드시 받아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먼저 공유 드리고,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J입니다. 케이엔제이의 J라고만 문자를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죠. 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거 없어요. 혹시나라도 드리는 말씀이지만 단돈 일 원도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걱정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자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받아보세요. 어, 여기 사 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시황 분석을 해놨거든요. 시황 분석 자료. 그리고 이 페이지부터 해서 바로 호재 내용 바로 시작하고요. 역대급 호재 터질 겁니다. 그리고 예상 일정까지 적혀 있고, 그리고 오 페이지쯤 보시면, 오 페이지에 보시면 이거 키움증권 기준이에요, 여러분들. 키움증권 에이치티에스 혹은 엠티에스 기준이거든요. 요거 뉴스 속보가 나오면 음, 우리가 키워드를 걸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호재 내용을 뭐로, 뭐 A라고 칠게요. A라는 호재 뉴스가 나오면 핸드폰에서 알람이 울리거나 아니면 컴퓨터상에서 알람이 바로 뜰 수 있게끔 요거 설정하는 방법 적혀 있거든요. 오 페이지에. 요대로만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키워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대한이라는 케이엔제이라는 거, J라는 거에 대해서 이 뉴스가 떴을 때 이 키워드를 알고 싶다. 왜냐면 이 호재에 대한 키워드가 중요하거든요. 키워드, 키워드, 단어죠, 단어, 단어, 단어라고 얘기를 할게요. 단어만 떴을 때 그때 요 증, 키움증권 기준으로 알람이 울리게 설정을 해놔요. 그때부터 오 연속 상한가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자료죠. 제가 그냥 이거 답답해서 그냥 공유 드릴게요. 제발 수익 보시라고 이렇게 공유 드리니까 이번에는 꼭 가져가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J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